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twitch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새 시즌을 맞이해서 열심히 모은 명성으로 알파팩 50개를 샀습니다. 두둔. 아, 근데 이게 까면은 저는 까는 맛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중복이 많이 떠서 제발 중복 없는 게 떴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50개를 빠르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르게 까고 배치 봐야죠, 오늘. 저는 사실 블랙아이스 뭐 이런 거는 별로 바라진 않고 나오면 나오는데 그냥 그닥 그냥 없는 것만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혹시 저번에 제 거 50개 까는 거 봤나요? 거기서 나름 전설이랑 에픽 좀 잘 나왔는데 못 보셨으면 예전 거 한번 보시고 오시길. 중복! 오늘은 중복이 몇 개가 나올지 나 진짜 너무 궁금하다. 50개 다 나오는 거 아니겠지? 제발. 오, 에픽. 아, 이것도 중복이야. 중복 2개. 아, 제발. <laughs> 제발. 중복 인생. 어? 제발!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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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 눈금 새긴 <laughs> 바나나는 왜지? 왜 크기를 왜 재지? 바나나 크기를 왜 재는 걸까요? 왜 재는지 모르겠네. 일단 휘었는데 6cm. 아, 정확히 나누기 위해서 1cm씩 이렇게? 그렇구나. 어? 에픽? 어? 아, 이게 없었어, 나? 아, 왜 없는지 알 것 같아. 원래 뭐 펄스를 잘 안 하기도 하지만 못생겨서 필요가 없었어, 안 샀어. 일단 감사합니다. 파란색. 중복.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이쁘게 생겼는데요, 님들? 뭐지? 이거 스킨 이쁘다. 저 처음 봐요. 외뿔소 자리. 어? 근데 색깔 이쁘다. 이거 괜찮은데? 어우, 에픽. 이거는 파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상점에 팔고 있을 거예요. 일단 감사합니다. 중복. 중복. 왠지 흰색 쪽은 다 중복인 것 같아. 흰색 뭐 밀가루색 뭐 약간 뭐 그런 거? 파란색까지는 조금. 오, 에픽 잘 나오는데요? 중복. 그냥 뭐 있으면 좋은 거니까. 어? 제발, 제발. 아니 내가 전설이 나와도 막 중복이 막 좀 떠가지고 제발, 제발, 제발. 어? 없는 거다. 오, 이거 이번에 나온 건가? 뭐지? 언제 나온 걸까? 근데 별로 뭐 모르겠어. 뭐, 안 쓸 것 같아. 일단 예, 감사 킵. 파란색. 애쉬 중복. 이것도 왠지 중복일 것 같은? 노란색 선글라스 중복. 파란색 중복. 프랑스 국기 뭐 그런 건가 봐. 중복. 중복 13개째인가요 그러면? <laughs> 아, 슬픈데? 아, 중복. 그냥 뭐가 있는지 여러분들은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게 있구나. 아, 진짜 되게 못생겼다. 오우씨. 뭐야? 어우, 정말. 진짜 못생겨. 징그러워. 그러니까. 중복? 어? 중복 아니야, 이게? 어씨, 나 이거 되게 많이 본 것 같은데 이게 왜 중복이 아니지?
큰 무기도 있나? 오아후 중복. 어? 과연. 짠. 어! 하지만 저는 이거 안 쓸 것 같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저는 이거 안 쓸 것 같아. 안 이뻐요? 아, 그지? 안 예쁠 수도 있지. 근데 이거 사람들이 모두가 갖고 싶어하는 거의 거진? 갖고 싶어하는 무기? 스킨이랄까? 근데 이게 예전에는 팔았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즌 무기들을 이제 명성이나 크레딧으로 팔잖아요. 근데 이게 그때 당시에는 이제 시즌 스킨이었기 때문에 프로스트랑 범 나왔을 때. 와! 세초로님, 아, 호스팅 고맙습니다. 난민 여러분 어서오세요. 근데 이게 그 당시에는 팔았었어요. 애들 전체 스킨을 다 팔았는데 저는 당시에 지금 봐도 그냥 뭐 지금은 사실 사람들이 막 아 이쁘다 너무 갖고 싶다 이러니까 사람이 심리라는 게 있잖아. 그래서 지금은 좀 왠지 나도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자랑식으로 갖고 있어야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거였거든. 근데 그때 당시에는 별로 안 예뻐서 안 샀었어 나는. 근데 이게 그렇게 될 줄 몰랐어. 이렇게 막 사람들이 모두가 와 이제 알파팩에서 뽑아야 되는 가장 영순위가 블랙아이스고 막 이렇게 될 줄은 진짜 몰랐어요. 떡상했죠 완전. 어쨌든 감사합니다. 위시본 이게 이런 게 있었구나. 아, 일단 중복. 행운의 뭐 그런 거죠. 위시본이. 배지. 몰라, 이런 게 있었는지 모르겠어 나한테. 이건 있어. 봤어. 몇 번 많이 나왔어. 중복 18개. 이거까지 19개인가? 어? 오, 제발. 아니 근데 알파팩 되게 잘 나오는데? 전설 이렇게 잘 나오나? 일단 까볼게요. 뒤집어, 패를 뒤집어! 어? 와. 없는 거. 어? 색깔 민트색인데 이쁜데? 오, 부드러운 뭔가 와 되게 색 배합이 어떤 거냐면 제가 요새 자전거를 살라고 해서 자전거 검색을 되게 많이 하는데 <laughs> 자전거 안장 색깔 막 이런 갈색에 바퀴 색깔 베이지에 막 자전거 프레임 막 민트 색깔 막 요런 거 있지. 약간 자전거 색깔 배합 같아 막.
괜찮은데요? 이런 것도 있고 이게 이번에 나오는 건가? 잘 모르겠다. 근데 괜찮다. 일단 감사합니다. 고급스럽네요. 이거 나왔었는데 또 나와. 오늘 근데 알파팩 지금까지 일단 엄청난 이득 본 것 같거든요? 저는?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 삼중나선. 스킨 지금도 팔 수 있음이 무슨 말이야? 스킨을 지금 팔 수 있다는 게 뭐지? 무슨 말이지? 중복 23개? 오, 이건 없어? 뭐 그냥 뭐 그냥 중복 피라미드 뭘 이런 거 있는지 모르겠다. 잠깐만, 몇 개 남았지? 12개 남았다. 단절. 이거 모양이 그거다. 그 코코라는 영화에서 보면은 죽은 자의 날 그런 문양이네. 지금 보니까. 미라 엘리트 이쁘냐고요? 이쁘게 생겼어요. 그냥 그림이, 대문이, 프로필 사진이 괜찮은 것 같아. 양자리. 이게 별자리가 있었었나 보네. 페이즐리. 하하꼴. 징그러. 마지막에 하나 안 주나? 총 이름이 그리드락이래요. 하나 더 나오면 레전드인데? 어? 어? <laughs> 느든. <laughs> 중복이야. 나오긴 나오네. 잘 나온다, 근데. 여러분, 왜 알파팩 안 까세요? 50개 빨리 까세요. 단돈 명성 18만원. 선텐 지금 두 번째죠? 와, 씨, 선텐 왜 이렇게 잘 나오냐.
몰로카이. 아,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하나? 하나, 두 개? 망. 중보. 아, 진짜 무미건조하다. 와, 또 나왔어. 아, 다 깠어. 우와. <laughs> 중복 35개. 와. 저 근데 난 괜찮은데? 이득 봤는데? 워낙 많으니까. 일단 예거 거 하나 볼게요. 예거가 이게 엘리트 스킨 총이에요. 예거 총이. 근데 이거 말고 또 예거 총 전설이 요것도 나오거든요. 알파팩에서. 아, 근데 헤드 스킨 이런 건 하나도 안 나왔네. 이거 근데 되게 색깔이 너무 이쁘다. 근데 저는 신기하게 얘네가 알파팩으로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최근, 그러니까 얘가 한 1년 전, 1년? 얘네가 보라가 이제 얘네 거는 다 나왔어요. 밴들, 샷건, 뭐 총, 권총도 나왔고 얘네 거는 아예 그냥 풀 세트을 다 뽑았어. 알파팩에서. 근데 알파팩 50개를 까서 나온 게 아니라 그냥 이제 게임 끝나고? 그리고 뭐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얘기하겠는데 프로스트 블랙 아이스는 상점에 팔아요? 와, 저는 이제 다 깠어요, 여러분. 또 열심히 해가지고 돈 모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이득 봤습니다.